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오후 두 시부터 인천에서 민경욱 전 국회의원의 사무실 개소식이 있었습니다. 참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습니다. 지역의 주요 인사들이 거의 다 참석한 듯 했습니다. 민 의원이 역량 있는 애국 정치인임에도 많은 고초를 겪고 있는 것이 늘 안타까웠습니다. 민경욱 전 의원은 출중한 인물입니다. 정치인이면서도 다재다능합니다. 우선 연설을 잘합니다. 케이비에스 앵커 출신 아닙니까? 노래도 너무 잘합니다. 좋은 목소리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하모니카도 잘 붑니다. 멋쟁입니다. 그의 유머를 듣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재미있는 인재입니다. 토익 만점 출신입니다. 그래서인지 워싱턴 특파원도 잘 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사 일오 때 재선에 도전했지만 부정선거로 낙마했습니다. 그는 사 일오가 부정선거인 것을 알기에 정말 끈질기게 투쟁하고 싸워봤습니다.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강남역 블랙 시위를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또 부정선거를 이슈로 미국을 방문해서 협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당신의 한 표가 위험하다, 이런 이름의 다큐멘터리 영화의 주연도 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왜 더 카르텔이라는 이름의 부정선거 고발 영화가 만들어져서 지금 절찬리에 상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도한 문재인 선관위는 사사건건 그를 막아섰습니다. 대법원은 민 의원이 제기한 사 일오 선거 무효 소송에서 말도 안 되는 사유로 기각 결정을 했습니다. 부정선거를 누가 했는지 입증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불법 투표지들이 쏟아져 나왔고 불법 선거 증거 자료들이 정말 겹겹이 쌓여 나왔는데도 대법원은 무대뽀로 기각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그러나 민경욱은 어떤 핍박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년 총선 지역구 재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저는 정의로운 민경욱 전 의원을 열렬히 응원합니다. 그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행복한 휴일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